제발 여러분, 오늘의 인트로 생각이 안 나요. 생각이 안 나요. 제발 봐주세요.
봐주세요.
좋습니다. 써니구 일단은 보시기 전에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 덱을 써볼 겁니다. 지금 보신 이 덱이 지금 호그랑 렘마를 같은 덱에 넣었어요. 이게 무슨 이렇게 말도 안 되는 덱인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 덱을 클래시로얄 사이트에서 발견했거든요. 근데 승률이 거의 칠십 퍼센트. 나쁘지 않습니다. 게다가 지금 얼음 마법도 넣고 공중도 수비가 될 수 있어 보이고 뭐 공격은 뭐 말할 것도 없죠. 이제 뭐 호그 들어갔다, 상대가 타워 뺐다, 그럼 이제 램라도 들어가면 돼. 음, 뭐 논리로는 누구든지 다 이길 수 있겠죠. 그치만 실전은 어떨지 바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오케이, 갑시다. 자, 호그 램라덱, 호램덱. 이름도 참 이상하네. 근데 확실히 가끔씩 물어보신 분이 있습니다. 댓글로 이제 호그덱이 좋나요? 램라덱이 좋나요? 어느 거 써야 되나요? 이러면은 그냥 둘 다 넣으면 되죠, 이렇게. 음, 뭐 굳이 짜장 짬뽕 결정할 필요가 있나? 그냥 짬짬 먹으면 되지. 물론 이제 맛이 없을 수가 있겠죠. 이 덱이 좀 안 좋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써봐야 하는 거죠. 음, 일단 해골 군대 나왔고. 근데 지금 딱 봐도 <laughs> 좀 불안해 보이긴 해. 이게 왜 승률이 좋은지 모르겠어요, 저는. 이게 낮은 구간에서 그런 거 아니야, 이거? 일단은 렘라 들어가 보자. 오케이, 오케이. 지금 처음부터 뭔가 불안합니다. 마법사가 있네. 다행히 반대쪽이기 때문에 이거 막기 힘들 수 있겠죠, 이거? 못 막지, 이거. 아, 잘 막네. 어. 그래, 뭐 스펠 하나쯤 당연히 있겠지. 그냥 얼음 마법 날릴 거 그랬나, 이거? 아, 잠깐만. 아, 이거 인타도 아니어가지고 지금. 일단은 창고블린으로 막아보자. 완막 가능? 데스 데미지는 맞아도 되는데 이건 맞으면 안 돼. 그렇지. 음, 됐네. 수비 뭐 어렵지 않네. 이 정도면 괜찮지. 근데 이제 공격 같은 경우는 뭐 할 수 있겠죠. 갑시다. 들어가지고 감전 대기. 해골 군대. 그렇지. 바로 나오죠. 바로 이제 한 마리가 살았잖아. 아, 괜찮아. 한 마리 안 살았어도 두 대였을 거야. 잠깐만. 이거 마법사 가격가지고 일단 어그로 끌게요. 마법사 무섭다. 그렇지. 이렇게 해도 막히니까 뭐 상관없지. 그래, 친구야. 어? 마법사 빼지 마. 나 지금 벌룬을 뭘로 막아야 되냐, 이러면? 반대쪽 가, 그냥 해. 이러면은 벌룬 빼 여기서 없겠지? 없을 거야. 난 믿는다. 아, 근데 또 막기 애매한데 이거 오른쪽 어떻게 막아야 되지? 일단은 좀 기다렸다가 어그로 끌리면 이제 고갱으로 막는 거지. 좋아. 자, 마법사 빠졌으니까 바로 미패랑 호그랑 얼음 마법 공격합니다. 이게 뭔 점인지 모르겠는데, 와, 타이밍 완벽했다. 지렸다.
자, 그리고 빨리 마법사 잡아. 아이, 남았는데 좀. 일단 대기. 뭐 안 나오냐? 아, 반대쪽으로 오네 이거를. 굳이? 이 분노는 또 뭐야? <laughs> 오케이. 자, 이런 것을 이렇게 밥도둑이라고 합니다. 호그를 들어가지고 이제 호그 막을 때 저는 램라더 들어가는 엄청난 플레이. 호그 안 막네. 어, 까비. 괜찮아, 얼음 쓰면 돼. 어. 얼음 괜히 넣은 이유가 있어. 오케이. 자, 한 대 더, 한 대 더. 아. 아니, 그거를 못 들어가? 이거 뭐 들어와봤자, 잠깐만, 뒤에 법사? 설마? 혹시 모르니까 호그라이더 어그로. 와우. 근데, 근데 이거는 상대분이 <laughs> 음, 어쨌든 왼쪽 그냥 끝냅시다, 이거. 어, 끝났어. 잘가. 좋습니다. 예, 좋은데 이게 지금 뭐 호그를 상대가 막을 거 뺐어. 그럼 이제 램라더 들어가는 좀 그런 식으로 하고 싶은데 상대가 안 도와줘. 아니, 스포를 해버리네, 이모티콘으로. 자, 나도 간다. 나도 호그야. 얼음 대기. 그냥 바로 써, 얼음. 어. 좋아. 좋은 건가? 좋겠죠? 통나무. 일단 스펠 통나무 나왔고, 그리고 로켓병만으로 못 막지. 나이스. 근데 호그를 막을 뭐 좋은 카드를 빼지 않았어요, 상대가. 뭐 패 없는 건지 아니면 그냥 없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거 전기, 아 전기가 아니고 뭐야, 아 지진 각인데? 지진 없나? 일단 킹타워 게이드. 자, 상대 호그는 이제 뭐 미니언 팩을 막을 수 있고, 램라도 막을 수 있고, 고블린게 막을 수 있고, 아처는 최후의 수단이죠. 막을 건 겁나 많다. 트럽게 많다. 이건 이겼습니다. 예. 일단 좀 봅시다. 상대 빅스펠이 뭔지 확인해봐야 될 것 같고, 일단은 할 게 없네. 음, 할 게 없다, 친구야. 아, 아까 내전탑이었지, 타워. 자, 호그. 내전탑 나오겠죠, 당연히? 뭐야? 아, 잠깐만, 이걸 내전탑을 안 뺀다고? 아, 이거 램라이더 왜 이렇게 앞에다 뺐냐, 이거? 얘는 좀 맞을 텐데, 호그한테. 그냥 맞아? 어. 오른쪽도 맞으면 되지, 뭐. 어차피 킹타 꼈으니까 오른쪽 별로 안 아프죠? 근데 왼쪽은 더럽게 아프다. 근데 별로 별 차이는 없다. 어. 지금 왼쪽 나 많이 맞았어, 이거. 음, 내가 바로 호그라이더 망치로 참교시켜줄게. 좀만 기다려. 어, 좋아. 그래, 너의 미래는 이걸 하게 될 거야. 어? 일단은 갈라주고. 그냥 뺄까? 호그를 미리 빼고 내전탑 제거한 다음에 이제 램라더 들어가는 거지. 아, 근데 랩 들어가기 애매하게 또 왼쪽에다 발키리 가니까 오른쪽 가, 그냥. 아, 또 이번엔 또 오른쪽으로 발키리가 오네. 이거 왜 이러냐? 아, 또 쓰기도 애매하고. 잠깐만, 엘리스, 엘리스, 엘리스. 엘리스가 겁나 낭비해버렸네, 이거.
큰일 났다. 너무 대충 플레이한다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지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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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으면 안돼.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가자 가자. 왼쪽 가자. 자, 얼음 때문에 내전탑 있어도 소용없고 안 끌렸죠 어차피. 그럼 왜 쓴 거야 그러면. 몰라 나도. 오케이. 아무튼 데미지 많이 넣어서 됐어. 아, 이거 로켓 각인데? 정말 로켓 빼면은 이제 호그 바로 못 들어오죠? 나이스. 아, 밥도둑이네 저거 좀. 괜찮아. 자, 램라이더로 수비와 동시에 공격. 그렇죠. 지진 써도 소용없어 이거는. 어. 자, 램라이더가 멈출 동안 호그랑 램라 같이 들어갑니다. 이게 진짜 센 공격이지. 아, 램라 죽었네. 까비. <laughs> 아, 좀 멋진 그림 보려고 했는데 왜 죽었냐? 그냥 끝내. 어, 그냥 끝내. 멋진 그림이고 뭐고 그냥 끝내. 아, 이걸 한 대도 못 친다고? 아, 이것도 지진 각인데? 몰라? 뭐 지진 써도 어차피 킹타워 깨어지기 때문에 완막이 가능. 그리고 저는 이제 끝내겠습니다 진짜로. 자, 얼음 대기. 내전탑 금방 제거되죠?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해골 나왔어? 안 나오네 까비. 다시. 아, 울어야지 왜 웃냐 얘는? 실성했네. 오케이, 그럼 마지막 판은 그렇죠, 랭겜에서 달려봅시다. 물론 이거는 여러분들 절대 따라하시면 안됩니다. 진짜입니다. 자, 방금까지는 클래식으로 돌렸고 이제 랭겜 마지막인데 이거는 저도 상관없으니까 돌리는 거예요. 여러분이 랭겜이나 그랜드에서 돌린다 이거를 아마 제 영상에 와서 악플 다 확률 구십 퍼센트 그 정도로 안 좋을 겁니다. 뭐 클래식은 이더라고요. 클래식은 승률이 나쁘지 않아. 근데 이거는 일단은 재미로 한 거거든요. 자, 제발 이기자. 제발 이기면 아주 좋아. 재미로 했는데 이긴다? 그럼 겁나 좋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전탑 왜 이렇게 많냐 진짜. 아, 진짜 내전탑 로얄 실화야? 일단은 고갱 갈라주면서 호그 준비. 내전탑 빠졌기 때문에 뭘로 막을지 보자 한번. 내 생각에 너 못 막아 지금. 음, 큰일 났다. 어떡하냐 친구야. 잘 가라. 망했네. 그래, 내가 가야겠다. 응. 잠깐만, 이거 어그로 또 끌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지상? 안 그러면은 빼야 해. 잠깐만. 이게 어그로 안 끄는다고? 벌써 터지면 어떡해. 아니 벌써 터지면 안 되는데 이거? 일단 아짜 프리딜 제발. 비슷해. 음, 비슷한 것 같아요. 예. 이 정도면은 승산이 있습니다 솔직히. 물론 가망은 없어요. 예. 자, 일단은 스펠이 뭐였지? 또 기억이 안 나네. 일단은 고갱 들어가고요.
아까 나온 것 같았는데 까먹었다 벌써. 어? 이걸 이렇게 늦게 막는다고? 게이득? 오케이, 데미지 많이 들어왔고. 참, 근데 램라이더 뒤에 들어가면 판단이 좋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아, 이거 겁나물인데 이거? 아, 잠깐만. 아! 아니, 스파키 근데 내전탑 왜 둔 거야 얘는. 아니, 이게 뭐야. 얼음맘 예측한 거야? 말도 안 돼. 제발 미니언 패거리 견제할 거 없어라. 뭐야 얘는. 얘도 <laughs> 얘도 좀 이상하네 되게. 얘는 뭐지? 일단은 감전. 그렇지. 어, 토네이도 소용없고. 소용있나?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얼음 대기, 얼음 대기. 오케이, 가자. 아, 아, 개무리했다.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일단 아쳐도. 난 저거 막기도 아까워. 저 스파키 나오죠? 자, 이러면은 반대쪽으로 일단 빼게 만들고 수비를 합시다. 일단 폭탄타워 수비 대기. 그렇지, 내전탑 빼. 어, 괜찮아, 괜찮아. 자, 일단 막아보자. 토니도 말고 없는 거야 설마? 이 미니언 패거리 견제할게. 오케이, 게이드. 이거 아주 게이드인데 진짜. 야, 미니언 패거리 그냥 다 썰어버렸어 이거. 레알 밥도둑. 그리고 이제 호그 막으면은 호그가 없어질 때쯤 램라이더 들어가면서, 자, 얼음마법. 아, 뭐야, 내전탑 또 나왔네 이거. 아, 진짜 데미지 내가 또 많이 입혔어. 괜찮아. 지금 뭐 잡덱 대 잡덱인 것 같은데, 아니 지금 육천구백 점 되는데 어떻게 이러냐? 일단 빼고, 아, 이거 호그를 들어가? 오른쪽? 감전 쓰면서 들어갈까? 개 무리 아니야 이거? 찍! 오케이, 써주면서 일단은 대기. 자, 일단은 폭타로 일단 수비한 척. 좋아, 괜찮아, 괜찮아. 감전도 타워 데미지 들어가고 있어. 좋아. 아, 잠깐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일단은 미니언 패거리로 빨리 막아주면서. 그래, 램라이더 없어져도 돼. 괜찮아. 오, 야, 석궁, 석궁. 석궁이 무섭다 진짜. 석궁 한 번 꽂히면 끝이야 그냥. 야, 뭐야. 아니 왜 호그라이더 안 끌려 얘는. 설마 점프해서? 아, 큰일 났네 이거. 지금 데미지 더 많이 입혔는데 이거? 아, 잠깐만. 램라이더 일단 들어가. 자, 내전탑 또 나오려나? 제발. 오, 안 나온다. 오케이, 오케이. 큰일 났다. 얘 상대 지금 큰일 났다. 한 대 더? 오, 데미지 개 많이 넣었습니다 지금. 잠깐만요. 근데 이거를 지금 막기가, <laughs> 막기가 좀 힘드네. 어, 막기가 좀 많이 힘듭니다. 야야야야야, 아, 석궁 붙었잖아. 야, 큰일 났다 이거. 멈춰.
아니 못 막아 이거. 아니 이거 어떻게 막아 이거를. 아, 울어야지 왜 웃냐 얘. 아, 마지막에 버티기가 쉽지 않았네요.
실성했네.
음. 여러분, 이 덱 쓰지 마세요.